아, 이 미드는 진짜 재밌게 봤다. 이 미드는 영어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됐다. 이런 것들을 제가 조금 추려놓은 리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를 오늘 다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넷플릭스에 있는 미드 위주로만 오늘은 조금 추천을 드려볼게요. 넷플릭스에서 제일 재밌는 미드 하나만 꼽아보세요 하면은 마인드헌터. 자, 마인드헌터는 저도 되게 최근에 발견한 미드인데 보자마자 아, 이거 찐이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일주일 만에 전 시즌을 다 봤어요. 그래서 마인드헌터가 무슨 내용이냐면 FBI 요원들이 연쇄살인범을 잡는 그런 내용인데, 근데 이 연쇄살인범을 어떻게 잡냐면 기존 연쇄살인범들을 인터뷰를 해요. 그 사람들의 심리를 분석을 해서 아, 범죄자들은 이런 심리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 이제 알아낸 다음에 그 알아낸 지식을 활용을 해가지고 새로운 범죄자를 잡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Do you believe the prison can help you?
Are you kidding?
You think you shouldn't be in prison?
근데 제가 원래 평소에 범죄 관련된 컨텐츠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진짜 재밌게 봤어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실화를 굉장히 많이 기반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진짜 유명한 연쇄 살인 사건들이 몇 개가 굵직굵직한 게 있어요. 근데 그 사건들을 토대로 이 마인드 헌터를 만든 거거든요. 그리고 진짜 FBI 요원들이 실제로 감옥에 찾아가가지고 그 연쇄 살인범들을 인터뷰를 했어요. 그리고 그 영상들이 유튜브에 찾아보면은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영상들이랑 이 마인드헌터 속에 나오는 그 영상들이랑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진짜 막 소름 돋게 제가 본 거예요. 어머, 너무 똑같아 이러면서.
What do you want from me? She opened the door for me.
이거는 되게 짧아요. 시즌이 1이랑 2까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보고 나면 진짜 아쉬워요. 아, 시즌 3 언제 나오지? 그 다음에 이제 마인드헌터만큼 재밌는 미드가 하나가 더 있는데 뭐냐면 브레이킹배드. 근데 브레이킹 배드는 워낙 유명한 미드여서 저도 옛날부터 이제 듣기는 했었는데 1화를 딱 봤는데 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는 나랑 안 맞다 이러고 이제 묵혀두다가 최근에 다시 꺼내봐서 이제 끝까지 정주행을 한 케이스인데, 그 미드들 중에 그런 게 있어. 1화가 유난히 조금 재미가 없어서 그 빛을 못 발하는 미드들이 있거든요. 근데 브레이킹 배드가 약간 그 과인 것 같아요. 보통 미드가 시즌 1이 제일 재밌고 마지막 시즌 갈수록 막 점점 루즈해지잖아요. 근데 브레이킹 배드는 마지막 시즌이 제일 재밌어요. 마지막 시즌은 제가 진짜 소리 지르면서 봤거든요. 앞에를 조금 참고 봐주실 만한 가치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것도 끝까지 꼭 정주행을 해주시면 너무 재밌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 내용은 브레이킹 배드가 어떤 내용이냐면요. 되게 평범한 고등학교 화학 선생님이 주인공이에요. 부인도 있고 자식들도 있는데 부인이 이제 둘째를 임신한 상태고 첫째 아들은 살짝 장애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 선생님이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지는 못해서 집에 막 빚이 많은 상태고 막 투잡을 뛰는, 그렇게 그냥 평범하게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데 시한부 선고를 받은 거예요.
I just need to make sure you fully understand.
Best case scenario with chemo, I'll live maybe another couple of years.
이 사실을 알고 이 분이 현타가 오신 거예요. 현타가 와가지고, 아, 내가 이대로 죽을 수 없다. 내가 지금 아내도 책임져야 되고 내 자식들도 책임져야 되는데 모아둔 돈도 하나도 없고 이대로 죽을 수 없다 해가지고 돈이라도 내가 벌고 죽어야겠다. 그래서 이분이 돈을 벌기 위해서 나쁜 짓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근데 이 시즌 1만 보더라도 와, 이분이 진짜 남한테 싫은 소리 한번 못하고 되게 선량한 그냥 시민인데 마지막 시즌을 가면 거의 악마와 가깝게 이 캐릭터가 변화를 하거든요.
Heisenberg. You're goddamn right.
근데 마인드헌터나 브레이킹 배드나 조금 소재가 무거워요. 이거는 짤막짤막하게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보면 재밌지도 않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내가 조금 가볍게 짧게 짧게 볼 수 있는 미드가 없나요 하면은 뭐를 추천드릴 수 있냐면 프렌즈. 프렌즈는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이시니까 다들 뭐 안 보신 분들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 보셨을 것 같은데 저도 되게 여러 번 봤고, 근데 프렌즈에 대한 오해를 제가 조금 풀고 싶어요. 프렌즈는 재미없다? 라는 말을 많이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순수하게 재미가 없을 수도 물론 있겠지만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영어 공부는 프렌즈 이게 있어서 영어 공부로서 프렌즈를 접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미드도 이거를 공부로 접하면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재미없다고 느꼈었던 분들은 이번에는 아, 진짜 내가 즐긴다는 마음으로 프렌즈를 한번 쭉 봐주셨으면 또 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도 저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렌즈도 마찬가지로 시즌이 점점 지나면서 좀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총 시즌 10가지 중에 시즌 1이 저는 제일 재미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시즌 1만 보고 아, 이거 재미없는데 하신 분들은 다른 시즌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주셔도 늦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추천드린 거 3개밖에 안 되네요. 앞으로 또 다른 컨텐츠도 차차 추천드리도록 할게요.